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3 시리즈와 4 시리즈 재고 견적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재고 리스트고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다 보니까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이거 오늘자 재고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3 시리즈가 47대 있고요. 4 시리즈는 9대 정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재고가 전부는 아니고요. 여기 재고 리스트에 없는 이제 캐피탈에서 갖고 있는 재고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런 재고들이 있고 취소차 재고들이 있으니까요. 네, 원하시는 재고 있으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그냥 어떤 한 군데 딜러사만 이제 알아봐 드리는 게 아니고, 뭐 이제 BMW라고 한다면 딜러사가 총 한 7개 정도 있습니다. 7개 정도 있는데 그런 딜러사들마다 이제 좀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어떤 딜러사는 어떤 차종이 조금 할인이 좋고, 또 어떤 딜러사는 이제 할인은 좀 안 좋아도 재고가 좀 많고, 막 이런 식으로 딜러사마다 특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이제 에이전시 업체들은 아무래도 잘 알고 있고, 왜냐하면 다른 데로 다 비교를 해다 보니까 그런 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런 거 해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고부터 보겠습니다. 네, 먼저 320i 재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요. 이게 오늘자 재고다 보니까 매일매일 변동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즘에는 참 그 프로모션 같은 거 알아보기가 어려운 게 이런 재고들마다도 프로모션이 막 달라지니까 굉장히 고객님들께서도 이제 좀 알아보기가 조금 쉽지 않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320i 재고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구매 방법이죠. 뭐 현금이냐 할부냐 렌트냐 리스냐에 따라서도 이런 그 자사 이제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 거는 게 조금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 할부를 하면은 뭐 월 납입금을 지원해 준다, 아니면은 뭐 금리를 몇 프로를 해준다, 또는 뭐 프로모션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게 그 할인이나 프로모션을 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더 많은 프로모션을 준다고 견적이 더 저렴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프로모션을 더 많이 주면서 또는 이제 warranty 연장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혜택을 주면서 이제 실제적으로 따져 보면은 다른 데보다 더 비싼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혜택을 주는 대신에 금리가 높은 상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조금 함정에 빠지지 마시고 반드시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4 시리즈 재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할인도 할인이지만 이 재고 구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420 지금 그랑 쿠페가 있고요. 다음에 420i는 쿠페 모델만 있습니다. 420 같은 경우, 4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컨버터블이나 그런 쿠페 같은 경우 이제 재고 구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이런 재고들은 뭐 이제 리스 렌트로 하시면 조금 더 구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취소차 재고들도 나오는 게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견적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3 시리즈 비교 견적표입니다. 이렇게 리스 견적이고요. 48개월로 했을 때 선납금 30% 조건이고, 뭐 선납금 요즘에는 선납금이나 보증금 없이 무보증으로 하는 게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무보증으로 많이 하시는데 신용 등급만 좋으시면 무보증도 다 나오십니다. 네, 일단 이렇게 비교 견적을 다 해볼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이 그런 겁니다. 보통은 BMW 이제 이렇게 방문해 보셔서 이제 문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BMW 파이낸스를 쓰면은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냥 계약을 하지 마시고 비교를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게 금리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를 해보시고, 아, 이게 이제 금액이 맞는 건지, 이 혜택을 받고 이 견적을 받는 것이 맞는 건지 반드시 비교 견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도이치의 견적을 받으셨으면 그 다른 이제 뭐 그 도이치에 또 물어보지 마시고, 도이치에 받으셨으면 뭐 한독이라든지 바바리안이라든지 뭐 이런 다른 딜러사의 견적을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런 캐피탈도 다른 데로 이제 견적을 비교를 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320D부터 네, 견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자세히 보실 분은 이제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근데 이렇게 리스랑 렌트랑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리스랑 렌트는 사실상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리스는 리스만의 장점이 있고 렌트는 렌트만의 장점이 있어서 이제 어떤 분들은 렌트가 더 낫고 어떤 분들은 리스가 더 낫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솔직히 상담을 받아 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리스로 많이 하시기는 합니다. 리스로 많이 하시기는 하고, 일단 납입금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구매 그 성향에 따라서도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수입차는 리스로 조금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320i 견적입니다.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지금 7월 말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그 프로모션의 변동폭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330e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것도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뭐 3 시리즈는 아시겠지만 320D랑 330e가 할인이 좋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420i 컨버터블 모델이죠. 얘는 이제 그 아시겠지만 뭐 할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재고 있는 쪽으로 봐야 됩니다. 제가 그 420i 컨버터블 같은 경우 이게 대부분 다 대기를 걸어놔야 되는데, 근데 그런 대기를 걸어놨다가 이제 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는 그런 취소가 나왔을 때 우선 배정을 조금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420 쿠페 모델입니다. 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420i 그랑 쿠페 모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420d 그랑쿠페 견적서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